네, 안녕하세요. 저번 영상에서는 이 위쪽에 핸드폰 기준으로 접속하자마자 보이는 이 부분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Buy하고 sell 부분은 아직 설명 안 드려서 이것까지 알려드리고 이 아래쪽까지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이게 이름, 이게 pair, 웹사이트, 트위터, 텔레그램 링크, 가격, price. 이제 이건 달러 기준 가격, 이건 솔라나 기준 가격, 유동성이고 시가총액, 완전 희석된 시가총액이라는 거지만 아직까지는 생각 안 하시는 게 편하실 거고요. 이거는 그냥 시가총액, market cap이고 5분 단위, 1시간, 6시간, 24시간 단위로 볼 수 있는 창. 자, 24시간 동안 1054번의 거래가 있었다라는 거. 그리고 볼륨은 거래량 24시간 동안 6.3만 달러의 거래량이 있었고 597개의 계정이 이 위에 있는 수치를 만들어냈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아래쪽은 watchlist 즐겨찾기고요. Alert는 알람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렇다면 buy하고 sell이 나오는 경우가 있고 안 나오는 경우가 있긴 한데요. 대부분 어플로 보실 때 구글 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들어가면 이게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앱스토어나 그런 데서 깔지 마시고 그냥 인터넷으로 들어가세요. 핸드폰에 깔려있는 크롬 인터넷 같은 걸로 들어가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그러면 이런 식으로 뜰 겁니다. 얘가 솔라나 기반하고 뭐 다른 기반 코인들이랑은 좀 달라지는 경우가 있긴 한데 이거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 buy는 구매, sell은 판매입니다. 자, 눌러볼게요. Buy를 누르면 이렇게 뜨게 됩니다. 자, 이렇게 뜰 때 솔라나 0.1개를 사겠다. 뭐 위에 거 수치를 조정해 주셔도 되고요. 이 slippage는 여러분들이 구매를 할 때 이 가격이 움직이잖아요. 차트가 움직이는데 나는 100원에서 200원 사이에서 움직일 때 183원에 살 거야. 만약에 내가 여기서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이 150원이라고 칩시다. 근데 나는 150원에 지금 가격에 사고 싶어. 150원에 살 건데 이 차트 가격이 5%가 움직이면 10이라고 할까요? 계산이 편하게 10%가 움직이면 165원이나 135원이 이 수치를 넘어서게 되면 그냥 가격을 주문을 취소할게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가격 변동이 크거나 할 때는 이 slippage를 높여도 거래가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기본적으로 이 buy하고 sell은 limit 거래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정가 거래가 아니에요. Swap이고요. 시장가입니다. 시장가 거래라서 이런 slippage 같은 게 존재하는 거고, 이 slippage를 터무니없는 가격이 좀 처음 하시는 분들은 5%부터 시작이 되어 있잖아요. 5%부터 해서 50%까지 설정이 될 거예요. 최대. 아마 0.1에서 50%까지 될 텐데 50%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치고요. 2% 이상 올렸는데도 거래가 안 되면 좀 위험한 코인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물론 급등하고 있거나 그럴 때는 거래가 당연히 안 될 수 있어요. 잔잔하게 움직이는데 5%나 10%, 50% 해야지 된다 하면 위에서 보여드렸던 유동성이 없는 겁니다. 자, 이 위에 있는 liquidity가 없는 거기 때문에 그런 코인들 초보자이실 때는 그냥 안 사는 걸 추천드리고요. Connect wallet을 눌러주면 여기는 팬텀으로 뜨죠. 솔라나 기반에서 팬텀인데 이걸 누르면 네, 자동 로그인이 돼버렸네요. 이런 식으로 전 데스크탑이 옆에 뜨는데 여러분들은 핸드폰이라 그냥 팝업 창으로 뜰 겁니다. 로그인하고 연결을 하고 여기서 구매할 만큼 설정하고 buy를 눌러주면 다시 팝업 창이 뜰 거고요. 거기서 OK 눌러주면 결제 완료입니다. 반대로 sell도 판매할 때도 이제 토큰 몇 개 팔 건지 이렇게 수치 설정하시고 slippage 설정하고 sell 눌러주시면 되세요. 자, 이 아래에 있는 것들은 트로잔이라는 이제 buy bot이에요. 구매하고 판매할 때 쓰는 bot이고요. Auto bot이고 봉크봇, 뭐 바나나, 메스트로, 뭐라고 있는 거죠? 눈이 잘 안 보이네요. 메스트로라는 bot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텔레그램에서 구동이 됩니다. 초보자 분들은 일단 이걸 하시려면 테스트용으로 많아야 10만원만 넣어보시고요. 처음부터 50, 100 이렇게 잘못 넣으면 얘네들을 사칭하는 가짜가 여러분의 돈을 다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창을 더 내려보면 이거는 뭐 광고라서 넘어가고, pair create는 이제 생성된 날짜 20일하고도 18시간 지났다. 그리고 pool pool, pooled pool이라고 적혀있죠. 그러니까 유동성을 유동성이라고만 안 하고 유동성 풀이라고 합니다. 수영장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이죠. 이 풀을 뜻하는 거고, 이제 이 풀 안에 푸들라나의 토큰이 몇 개가 들어있는가? 이 개수만큼 380, 2575개, 예? 880만 2575개만큼 들어있다라는 거고요. 이거의 가치는 55K, 55,000달러 정도 된다. 그리고 동시에 pooled 솔라나, pair로 들어간 솔라나가 몇 개 들어있는가? 424개 들어가 있다. 이것도 55K 정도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 이 위에서 보이는 이 pair가 뭐 다른 걸로 달라진다. 뭐 ETH도 될 수 있고 뭐 이더리움이나 뭐 베이스코인 뭐 이런 걸로 바뀌더라도 여기가 바뀌어도 이상한 게 아닙니다. 위에 거랑 맞게 됩니다. 자, 이 pair 이쪽은 보여드릴게요. 네, 이런 식으로 이 위에 있는 푸들라나하고 솔라나를 한 개로 봤을 때의 주소입니다. Pair 주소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푸들이 여러 개 뜨는데 다 필요 없고 이 pair, 푸들, 솔 여기에다 투자를 하고 싶으면 이거를 확인하시면 되고요. 이제 푸들라나는 이 contract 주소를 해서 이 솔라나 pair들은 다 제끼고 모두가 코인 그 자체의 주소, 코인 그 자체의 주소를 뜻합니다. 자, 이 솔라나는 말 그대로 솔라나의 contract address고요. Search on Twitter는 들어가면 푸들라나를 해시태그로 올린 게시글들을 볼 수 있어요. 근데 푸들이라는 코인이 예전에 푸드리누라고 해서 많이 올라왔었기 때문에 지금 오, 푸드리누 오랜만에 올린 것 같네요. 좀 지나긴 했는데. 그리고 아더페더는 이제 이 contract 주소, 푸들 토큰의 contract 주소가 같은 애들을 한 번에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고요. 이 솔은 여기 설명드렸죠? 이 아래는 audit인데 감사라고 합니다. Mint table no, 새롭게 토큰을 생성할 수 없다라는 거고, freezable은 이제 이 거래를 하다가 모든 사람들이 거래가 멈춰지게 일시 중지할 수 있는가? No. 소유자들이 이런 걸 설정을 못한다라고 audit을 감사를 해주는 곳에서 인증을 해준 겁니다. 이 아래 boost는 말 그대로 광고 같은 거예요. 이것들은 사람들이 그냥 투표하는 거예요. 이 토큰이 이제 곧 발사할 것인가 아니면 활활 지금 핫하다. 이거는 똥이다. 똥코인이다. 이런 거고, 이 깃발은 정상이라는 건지 그냥 이모티콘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아래쪽은 푸들라나에서 설정한 메타데이터들, 웹사이트, 트위터, 텔레그램 맨 위에 있는 거하고 똑같은 거죠. 그리고 이 docs는 얘네들의 백서가 뜰 것 같은데요.
네, 역시 화이트 페이퍼 백서가 뜹니다. 네, 여기까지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아래에 있는 푸들 하나당 달러 기준으로 이만큼의 가치를 가진다. 그리고 뭐 역으로 1달러에 몇 개가 되는가? 1달러에 68개 정도가 된다라는 것도 알 수 있고, 솔라나 기준으로도 한 개의 솔라나에 8,900개 정도 살 수 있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네, 이번 영상도 너무 길어지면 어려운 게 너무 확 들어가면 오히려 어려우니까 쪼개서 올릴 거고요. 일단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하는 건 좋아요하고 구독밖에 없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좋아요, 구독까지 부탁드립니다.